코너를 살리는 기적의 수납 공간을 디자인하는 신박한 디스플레이 스탠드 리뷰. 여러분 혹시 저처럼 소중한 피규어들이 갈 곳을 잃고 방치되거나 집안 구석 잠자던 공간이 아깝게 느껴지셨던 분들 계신가요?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. 이 모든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줄 완벽한 솔루션 제가 드디어 찾아냈습니다. 바로 코너 블라인드 박스 피규어 디스플레이 스탠드인데요. 더 이상 우리 소중한 피규어들을 박스 속에 숨겨두거나 먼지 쌓이게 방치할 필요가 없어요. 이 스탠드 하나면 집안에 잠자던 코너 공간이 우리 피규어들을 위한 특별하고 아름다운 갤러리로 완벽하게 변신한답니다. 특히 벽걸이형 디자인이라 공간 활용은 물론이고 피규어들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하면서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귀여운 그레인 디테일은 감각적인 인테리어 포인트까지 되어준답니다. 피규어뿐만 아니라 작은 소품들까지 예쁘게 정리할 수 있어 그 자체로 감성 가득한 인테리어 효과까지 얻으실 수 있어요. 여러분의 소중한 컬렉션을 위한 최적의 디스플레이 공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의 후기도 정말 뜨거운데요. 방구석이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어요. 피규어들이 돋보이고 정리도 깔끔해져서 대만족입니다. 라는 후기부터 죽은 공간이 살아나니 집이 훨씬 넓어 보여요. 진짜 살 걸 후회되네요. 라며 극찬해주신 분들도 계셨답니다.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잠자던 코너를 나만의 특별한 피규어 갤러리로 여러분의 공간을 더욱 빛내줄 코너 블라인드 박스 피규어 스탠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